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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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쉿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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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야, 진짜 학교, 야, 화장실에서 패는 진짜 학교 폭력이다. 말했다. 진짜 학교 폭력이야. 진짜 학교 폭력이야. 진짜 학교 폭력이라고.
묵병철 너가 죽였어.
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. 왔네 이거. 여기서 돌아야 돼. 헐 미친. 아 형님, 이건 아니잖아요. 이건 아니잖아요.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로. 야 이씨, 너 고소해 이거. 당장 당장 법정 따라. 미쳤나봐. 어째서 칼에 피하지 않냐고요? 어떻게 피해요 방금은? 아 형님, 이건 아니잖아요. 이거 진짜 어떤 느낌이었냐면 학창시절에 벌 죽은 거 있잖아요. 벌 죽은 거 막 애들 막 장난친다고 막 애들 막 벌레 싫어하는 애한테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. 진짜 그 느낌이었어. 와, 나 학창시절 그 향수, 그것도 미디치 초등학교잖아. 향수 개 올라왔어요 진짜로. 지훈이구나.
그래, 이거야.
저 옛날에 와 진짜 개 아찔했던 그거 있었거든요. 아 형님, 이건 아니잖아요. 와 아직도 기억난다. 진짜 학교폭력 그 자체였어. 근데 지훈이 잘생겼죠? 그렇죠? 근데 살짝 뭐라 해야 될까? 얼굴 믿고 좀 살인 대충 하는 경향은 있어요. 데모고르곤 같은 애들 봐봐요. 진짜로 방구랑 얼마나 악착같이 살아. 그런 애들도 있는데 지금 얼굴 하나 믿고 그러는 건 진짜 아니다 봐요. 봐보세요 여러분들. 저도 진짜 열심히 살잖아. 나도 진짜 생긴 거 한따까리 하는데 진짜 열심히 살잖아. 전 미남이냐고요? 에이, 저 살면서 잘생겼다는 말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, 진짜 살면서 잘생겼다는 말을 들어본 지가 꽤 됐어요.
존나 잘생겼네.
그랬었지. 오케이, 시계탑으로 갑시다. 야, 진짜 절대 안 내린다는 전제하에 가보죠.
스윙 삼진 아웃.
후린다. 와우, 홈런 칠 기세인데? 와우, 홈런 칠 기세인데?
이러고 다시 시계탑으로 가죠. 근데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긴 하다. 근데 진짜로 너무 아늑하다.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긴 해 솔직히. 얘 쓸 뭔가 안 내릴 거라고 생각했을 때 내려야겠다. 가자.